유니콘 기업이 탄생을 한 겁니다. 얘가 성장을 하고 소멸하지 않고 계속 가는 기업. 사실은 사회적 책무가 있는 거예요. 자본주의에서 법인이라 만든 건 뭐냐면 그 법인이 자연인이 가지고 있는 한계, 수명이 유한하다 한계를 영속성을 주기 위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법인 하시는 분들은요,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설계를 하면서 기업 전략을 짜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보면 트렌드의 변화가 큰 트렌드와 작은 트렌드가 다 보이더라고요.
네, 네. 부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게 가장 큰 틀은 가장 근본적인 역량을 갖추는 길은 사회에 대한 관심과 변화에 대한 지속적인 노력, 그리고 어떤 거를 계속 바꾸려고 하는 시도들이 다 뭉쳐지고 뭉쳐져야 나오는 것 같고, 가장 근간에 있는 것 중에 하나는 공동체, 나와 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의식, 소비자나 거꾸로 기업에 대해서 바라보는 윤리적 관점, 기업 관점에서 보면 시스템적 사고와 더 장기적인 안목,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저는 그거를 가르쳐주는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가정에서부터서 사실은 배울 수도 있고 학교에서 배울 수도 있지만, 학교 교육 자체가 아까 말씀 주신 자본주의적 성공 모델이 되려고 아이들을 이제 길러내는 쪽으로 돼 있다 보니까 사실 그 근본적인 거에 대한 관심이 알아도 할 수 없는 환경이 돼버린 게 좀 안타까운 현실도 있고, 기업을 가면 원래는 초보인 아무것도 모르던 사람을 저만 하더라도 스물두 살, 스물네 살 때 아무것도 모르고 저 갖다 놔봐야 아무것도 시킬 것도 없는데 월급 줘가면서 한 이, 삼 년을 투자를 해서 저를 이제 쓸모있는 인간으로 만들어버리는 그 투자가 많이 사라졌어요. 어디서 온지 모르겠지만 다 경력직은 딴 데서 만들어져서 와야 되는 환경이 돼버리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장 큰 어려움이, 그러니까 환경도 어려워졌는데 옛날에 그냥 수동적으로 딱 들어가서 맡기면 나를 가르쳐주고 키워주는 시스템이 없어져 버리고, 오히려 정보 많으니까 야 유튜브 찾아보면 많잖아, 유튜브로 셀프로 공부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주도적 성장과 주도적 학습을 해야 되는데 그 주도적임을 가르쳐주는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 도대체 이 시대에 제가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또는 고등학생이 대학교를 들어가면 나는 딜로이트 같은 데를 들어가야지, 그러면 어떻게 주도적으로 학습을 해야, 뭘 해야지 내가 그거에 역량을 갖추고 사회 시스템 안에서 또 변화에 또 대응해 가면서 내가 오십이 되든 육십이 되든 아까 백이십 세까지 살면은 구십구 살까지 액티브하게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될까. 딜로이트를 들어간다고도 저는 사실은 거기서 끝나는 것 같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뭔가가 근본적으로 자기가 가져야 될 마인드 자체가 평생 학습, 그러니까 학습을 즐겨야 되고 또 배움을 또 적용하고 이런 거에 대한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없어야 되고, 상당히 사회가 요구하는 건 되게 많은 반면에 이게 소스가 없습니다. 내가 책 하나 가지고 이제 배울 수도 없고 계속 책을 읽어서 해안을 읽어야 되는데 해가 없으니까 독서 모임도 나가고 상당히 어려운 시대예요.
저도 이제 제 아이가 이제 올해 대학을 들어가는데요. 제가 무슨 과를 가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이제 아들이 저한테 상의를 합니다. 아빠 난 뭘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 그거 네가 고민해봐 그래요. 대신 제가 살아온 길, 전 시골에서 태어났거든요. 충청북도 보은이라는 아주 그 산골에서 태어나가지고 제가 지금 이 나이까지 어, 이런 일을 하면서 살 수 있었던 것은 몇 번의 그 변화가 한 번 있었는데, 그 당시는 우리가 도시화라는 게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시골 새마을운동 <laughs> 할 텐데 그 도시화라는 게 돼서 시골 사람이 다 이렇게 도시로 전학을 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보은에서 청주로 전학을 와가지고 하는데 우리 반에 한 육십 명 되면 이십, 삼십 명이 전학 온 애들이에요. 시골에서 비슷한 또래들이.
아, 네.
그렇게 해서 도시로 왔죠. 그때 유학 온다 그랬어요. 그 도시화의 물결을 따랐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고서 이제 제가 대학을 가고 기업에 취업을 해가지고 이제 근무할 때 한번 큰 변화를 맞이합니다.
네.
globalization이라는 거. 근데 회사에서 필요한 인재를 뽑아야 되는데 그런 많은 인재가 없으니까 회사에 있는 자원을 양성을 시킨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 저를 재무 과정에 보내가지고 재무 공부를 시켰고, 회사가 전 열심히 했고, 그 다음에 세계화의 추세에 맞춰 저를 미국으로 공부를 시켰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존재하는 거는 딱 두 가지. 그때 도시화의 물결 한번 따라준 거, 또 글로벌화 추세에 따라서 미국까지 공부, 회사가 시켜서 가서 공부하고 온 거, 그것까지 지금까지 먹고 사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이제 그거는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거고, 새롭게 요구하는 것이 디지털 이거더라는 거죠.
네. 네. 네.
digitalization이 일어나야 되고, 지금 아주 그 재밌게 그런 공부도 하고 있는데 가장 근본적으로 변하지 않는 게 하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사람이 살아간다는 거는 이백 년 전에 일, 그 사람이나 삼백 년 전이나 오백 년 전 똑같아요.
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단 살아가는 방식이 바뀐다는 거죠.
네. 네.
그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로 따지면 우리 딜로이트라는 회사가 백칠십오 년 창업을 할 때 회계사가 창업을 했어요.
네.
그러면 회계 시스템이라고 하는 건 왜 생겼는가? 왜 회계 법인들이 어, 그, 어, 종합 컨설팅에서 변모를 했느냐? 기업들이 글로벌화 추세에 따라서 다국적 기업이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고객이 다국적 기업이 되니까 회계 서비스가 다국적 기업을 상대로 회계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글로벌이 뭉칠 수밖에 없었고 멤버 펌 형성되고 지금은 사 대 회계펌 같은 게 나온 거거든요.
네. 음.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그 글로벌화 추세는 더 한층 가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그러면 회계 시스템도 더 글로벌화 되겠죠. 그래서 아이에프알에스라든가 이런 것도 나온 것도 다 이런 추세에 따라서 나온 건지 어느 순간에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어느 날 회계사들 그 명함을 받아보면 한국 회계사, <laughs> 뭐 미국 회계사 뭐 쭉 갖고 있어요.
미국 회계사? 네.
이와 같이 그 앞, 현재 취업 학생이나 뭐 미래에 이런 그 취업 시장에 나오실 분들은 테크니컬한 측면보다는 학교 때 배울 게 있어요.
네.
꼭 학생 시절에만 해야 될 게 있어요.
그렇죠.
예를 회계학이다.
네.
아무리 digitalization이 돼도 복식부기는 배워야 되는 거고요. 재무회계, 관리회계 숫자 다루는 거 배워야 돼요.
네.
그거를 계산하는 방법이 엑셀을 활용하고 뭐 그런 도구가 바뀔 뿐이지 가장 기본적인 지식은 갖춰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어떤 직업을 선택하든 간에 학생 시절에 배워야 될 가장 기본 지식은 탄탄하게 하라. 가장 기본적인 걸 해라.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과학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수학, 과학, 물리 같은 가장 기초. 저는 기초 교육을 대학교나 이런 데서 기초를 많이 시켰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이런 그 테크니컬한 부분은 뭐 취업 일 년 전이든 얼마든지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어느 분야가 유망하냐 아니냐 하는 것은요, 그 유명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주구장창 오래오래 갈 것 같지만 그 사이클이 다 이게 짧아졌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과거에 십 년인데 오 년으로 바뀌고 삼 년이고 내가 새로운 뭔가 배워가지고 했는데 이거 뭐 삼 년 되면 새로운 기술 나오고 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면서 따라갈 수밖에 없다.
음. 네.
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건강한 육체와 건강한 마음과 건강한 정신을 갖는 겁니다.
정리를 하면요. 그 사실은 처음에 이 세션의 질문은 이제 코로나가 이렇게 왔고 코로나 때문에 산업 그리고 우리의 생활의 라이프스타일 또는 많은 것들이 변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변할 것 같은지를 전문가한테 듣고 싶어서 이제 이런 기획 시리즈를 했고요. 부대표님 말씀 주신 거에서 제가 이제 힌트로 알 수 있는 거는 이런 변화는 before and after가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앞으로의 이제 미래가 이제 다른 미래로 펼쳐질 거라는 말씀을 이제 해주신 거잖아요.
네.
근데 그거의 변화나 가속화되는 부분을 알 길은 뭐 점쟁이처럼 딱 직업은 이거 하고 이게 뜰 거니까 부동산 이걸 사라라기보다는 가장 이제 근본적인 세상이 돌아가는 방법에 대한 관심과 그의 변화를 찾아내고 또 나를 거기에 변화에 맞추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게 결국에는 학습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자, 자, 돌아봐야 돼요.
네, 네,
관찰을 해야 되고 계속 관찰해야 되고, 그 세상이 변하는 거를 가장 큰 흐름 잡으신 거 어딘지 아세요? 서점이에요. 서점에 가서 신간, 신간을 보시고 어떤 책들이 가장 많이 나왔는지를 보시고, 그 다음에 베스트셀러가 뭔지를 보세요.
음, 네, 네,
그 장기간 베스트셀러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어, 고전. 그 다음에 트렌드의 변화는요, 최근에 그 나오는 것들이 뭔가. 요즘 전부 다 지금 사 차 산업, 뭐 디지털, 뭐 에이아이 뭐 나오는데, 어, 솔직히 그 에이아이, 뭐 딥러닝 이런 말들은 알지만, 그 how, 어떻게 그 내용이 뭐고 하는 걸 천재만 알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저는 이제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 용어 정도만 알아도 내가 어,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변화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들은 그 단어 속에서의 힌트가 있을 것이다.
네, 네, 네.
어, 지금 그 부동산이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는 얘기도 좀 하는데요.
네.
그냥 그 유통만 가지고 하나 말씀드려보면 딱 이거예요.
네.
상류와 물류가 지금 분리되어 있었거든요.
네.
통합됩니다. 어, 물류의 가장 핵심은 스피드와 코스트예요.
네.
어, 비용을 낮추는 건데 소비자들이 낮은 가격에 좋은 제품을 사 쓰는 거예요. 그러려면 이 상류와 물류가 통합이 일어나야 돼요.
음.
그 얘기 뭐냐면 생산에서 바로 넘어가야 돼요. 디지털 혁신에서는 혁신의 성과물을 누가 가져가야 되느냐? 고객이 가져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옷 한 벌을 오만 원에 사던 거를 물류비용이 낮아가지고 삼만 원에 사고 이만 원에 사는 거예요.
네. 음.
소비자들 잉여로 돌아와야 되거든요. 그럼 일부는 또 기업들이 가져가고 이렇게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될 거냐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의 전통 기업과 미래 누군지도 모르지만 누군가는 새롭게 창업하는 기업이 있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지금의 예를 들어서 L그룹이다 하면 아까 유통하실 때 L그룹은 그 창업자가 그 시대에 창업을 한 거고 그 정신으로 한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지금 디지털 정신으로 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시대의 정신 가지고 누군가 창업을 한다면 또 다른 롯데, 또 다른 신세계, 또 다른 삼성이 나올 수 있다.
좋은 말씀이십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가는 이 시대에 출발한 그런 기업이 많은 그 이런 그 창업 세계에서 나와서 지금 시작 자체가 글로벌로 나가는 이런 아이티 강국으로서 이건 엄청난 어드밴티지를 갖고 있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뭐 세계적 기업이 앞으로 백 년, 이백 년 가는 기업 많이 나올 거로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그럼요. 네. 그래서 오늘 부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요. 뭐 공부를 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창업을 하는 사람이나 본인들이 이제 설계를 하는 방향이 있어서 그냥 너무 아이템적 사고보다는 되게 기업으로서 기업가 정신에 대한 고민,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방법, 그리고 좀 큰 비전을 가지고 사실은 시작해야 흔들리지 않고 이게 백 년 가는 플랜이 나오지. 단기적으로 이제 요 아이템이 뜨니까 내가 요거 유통해가지고 얼마를 벌어봐야 되겠다는 단기적 시각은 이제 지속 가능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생각하는 사람은 그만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생각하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 생각이 결국은 이제 기획을 낳을 거고, 기획이 실행이 되면 이제 그런 롱텀 전략으로 가는 건데, 어, 나는 이거 해가지고 뭐 얼마 벌고 해야지.
네.
그러면 그만큼 하는 거예요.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 유튜브는요, 그 큰 꿈을 꾸는 사람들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이형 부대표님 모시고, 어, 코로나십구, 어, 전과 후에 대해서 한번 여쭤봤는데요. 코로나 이전과 이후에 대해서 판단 자체를 하려고 했던 것 자체가 오늘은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코로나가 바꿔놓은 모든 세상에 대해서 좀 근본적인 자세를 좀 바꿔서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세상을 바라보는 방법과 세상의 변화가 나타나는 부분을 내가 어떻게 관찰하고 나 자신을 맞춰갈지에 대한 나의 학습적인 방법이, 능력이 되게 중요해진 시대 같고요.
정보와 그리고 여러 기회가 많아지는 것만큼 경쟁도 치열해집니다. 이런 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결국 주도적인 나의 성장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자기 노력이 중요해지는 시대인데, 요건 사실 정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느 누구한테 물어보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내가 관심 있는 거에 대한 끊임없는 관찰과 또 변화하려는 노력이 되게 필요한 것 같고요. 부동산적으로만 보면 사실 지금 부분에서 가장 떠오르는 직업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산업의 전환이 가장 빠르게 되고 있는 중에 하나가 유통의 물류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물류적인 관점에서 부동산을 보시면 되게 좋은 기회나 나의 적성, 그리고 나의 변화 포인트들을 관찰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 시장의 파이는 무한 성장하지 않습니다. 내가 성장을 하면 나 때문에 망하는 곳이 나옵니다. 거꾸로 내가 망하는 부분이 있으면 그만큼 시장이 만들어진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망하는 부분을 보고 패닉합니다. 공포에 절어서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아예 닫아버립니다. 그게 아까 말씀드린 주도적 성장입니다. 변화라는 거는 안 좋은 것도 보이고 좋은 것도 보이는데, 주변에 이렇게 코로나 같이 안 좋은 게 많이 보이면 모든 게 부정적이고 모든 게 하지 말아야 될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내가 세심하고 더 인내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물어야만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오늘 부대표님이 굉장히 근본적인 질문과 근본적인 해답을 많이 주셨다고 생각하고요. 부동산은 큰 부분에서 금융이기도 하고 기술적인 부분들이 혼재되어 있는 시장입니다. 어느 하나를 배운다고 되기보단 회계면 회계, 건축이면 건축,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본 역량 위에 세상에 대한 자기의 관심을 가지고 더 특화돼서 개발하면 그게 자기의 전문 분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궁금하신 부분들이 많이 있으시면 제가 부대표님 다시 한번 모시고 어, 또 다른 세션을 갖는 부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저희 에스피아이 티비, 어, 뉴욕아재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